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어머, 웬일이야? 아이고, 내가 언제나 이런 생각 날 줄 알았다니까. 아이고, 나중에
왜 이러세요? 아, 이러지 말아요.
아이고, 이런 여자는 맞아도 싸요. 그런 말이야, 맞아도 싸.
이게 뭐야?
여보. 당신 이 옆에 내가 당신 마누라면은 입단속 좀 잘 시켜. 저 주둥아리를 꼬매놓던지 하란 말이야.
화분 좀 좀 잘 달아주세요.
아, 예, 걱정하지 마세요.
안녕하세요. 앞집에 새로 이사 온 사람인데요.
네.
잘 부탁드릴게요. <laughs>
벌써 시작이야? 에휴, 아직도 정신 못 차린 거야?
그럼 정말 눈 감고 입 닫고 아무하고도 말도 하지 말고 살라고?
그래, 딱 그렇게만 해. 어? 어, 나오셨어요.
어, 자네 우리 단지로 이사 왔다고 그랬지?
인사드려. 저 지점장님이셔.
안녕하세요.
아, 예. 오늘 제사라 대신 장보러 나왔습니다.
애처가신가 봐요.
아유, 이 정도야 기본이죠.
네, 그럼.
그래, 그럼.
몇 동산데?
알 거 없어.
어, 알면 어때서?
여기 와서는 절대 설치지 말랬지. 나서지 말고 남의 일에도 상관하지 말고 그냥 죽은 듯이 조용히 살라니까.
경희 얼른 와.
안녕하세요. 저 기사가 원장 동생이래.
어, 그러고 보니 좀 닮은 것 같네.
저 개나리반 선생하고 서로 사귀는 사이다?
오늘은 운동 안 가세요?
어, 약속이 있어서. 어, 멋있다. 드세요, 부녀회장님.
아유, 그래.
<laughs>
이 앞집 여자 카페 하는 거 맞더라?
어떻게 알아?
어제 오후에 친구 만나러 홍대에 카페에 갔는데 거기 카운터에 앉아있더라고.
하고 다니는 거 하며 오후에 나갔다 밤 늦게 들어오고, 어, 어쨌든 아야 아침에 들어오기도 하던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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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
아니, 도대체 여기서 무엇들 하세요?
내가 내 차에 있는데 왜 그러시오?
아, 도난 사고 때문에 지하 주차장은 열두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 샷다 내리는 건 모르세요? 아니, 아주 그냥 안 나오고 뭐 하세요? 아, 새벽까지 같이 있을 작정이에요?
오케이.
자, 잘
아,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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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러십니까 이거?
자, 아무것도 못 본 겁니다.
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작작 좀 마시지. 어떻게 차비도 안 남고 다 마시냐? 아, 참, 정말 재수 없어.
왜 그래?
아우 세상에. 아이고 말도 안 돼.
아주 더러운 것들 없죠.
아이고 미친 것들 천지니. 응?
에이구 말세야 말세.
아니 근데 그 옆에 내가 우리 주례예요?
몰라요 나도. 그것까지는 말 안 했어요.
자네는 아닐 테고.
무슨 일인데요?
아니 그게 아니야 말 못해.
아이, 부녀회장님, 저 입 무거운데.
어서 와. 빵이 맛이 어떨지 모르겠어.
근데 자기 어젯밤에 집에 없더라?
어제 열두 시 넘어서 들어왔어. 시댁 제사라 가서 고생만 했지 뭐. 응? 경우 아빠 출장 중이라 남편도 없는데 가서 고생만 직산하게 했지. 그 남자 여자가 다 우리 아파트 인간들이라고?
음, 그렇다나 봐. 남자는 이동에 사는 인간이고, 그리고 그 여자는
그 여잔?
그게 글쎄 우리 라인에 사는 여자래.
진짜야? 세상에 거기가 어디라고 아파트 마당 지하에서 그딴 짓거리를 해.
그러게. 있잖아, 우리 아파트에 진짜 웃기는 일이 있었다. 그날 밤 일인데
됐으니까 그만 자자.
지하 주차장에서
그딴 거에 신경 끊으랬지?
자기네 앞집 여자라고?
일 순위죠.
어, 말된다. 그때 그 시간대에 봤다면.
가능성 구십 퍼센트? 아니, 거의 구십구 퍼센트다.
그러니까 그 여자 카페 단골이란 말이지?
불을 보듯 훤한 거 아니에요?
그럼 또 집히는 다른 인물은 없어?
있지. 십이 층 여자. 그냥 여자의 육감 있잖아.
아니요. 그 집 부부가 얼마나 금실이 좋은데.
육백사 호차 맞네요 회장님.
뭐야? 미안하다는 말도 없이?
원래 그런 것 같아요.
야!
왜 그러는데요?
최소한 미안하다는 말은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미안해요.
기막혀. 뻔뻔하기는 그 짓하고도 남겠다 남겠어.
무슨 소리예요?
주차장에서 추접까지 떠는 주제에. 뭘?
이 할머니가 미쳤나? 도대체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가만히 계세요. 하나하나 따져서 이 할머니 명예훼손죄를 고소할 거니까 아저씨 가만히 계시라고요.
아이고, 아이고 무서워. 아이고 무서워 죽겠네.
저 아세요?
아, 아니, 글쎄 그게.
확실히 얘기를 해봐요.
아니, 아니에요. 정말 아니에요, 절대로.
사과를 하실래요? 아님 명예훼손죄로 고소당하실래요?
그런데 아, 정말로 그 여자가 아니면 그럼 누구래요?
몰라. 오경비가 아차 싶었는지 그냥 입을 딱 다물더만.
그러면 열두 시 이후에 들어온 다른 여자란 소린데. 아, 진짜로 궁금해 죽겠네.
사실은 나도 보긴 봤는데.
응? 그걸 왜 인제 얘기해?
그냥 괜히 엄한 사람 잡는 게 아닌가 싶어서.
어쩜 그렇게 잘하세요?
아유, 뭘 별것도 아닌데.
드세요.
이것도 다 자기가 만든 거야? 정말 살림꾼인가 보다.
남들이 그렇다 그러더라고요.
맛있다. 만드는 법 좀 가르쳐줘.
지금 집에 가서 만드세요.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.
오늘은 안 되는데 오후에 약속이 있어서.
애인하고요?
사람 잡겠네. 이래봬도 나 우리 신랑밖에 몰라. 아무리 나갔다가도 신랑 퇴근하기 전에 들어와서 딱 상 차려서 기다린다.
지난번에 보니까 뭐 밤 늦게 들어오더만. 축구하던 날인데 어, 열두 시 반쯤 들어왔잖아요.
그날은 우리 시아버지... 어, 그래. 시아버지 제사라 나 혼자 갔다 왔는데 우리 신랑 출장이라서 나 혼자 갔다 온 걸 내가 그날 그 시간에 들어온 걸 어떻게 알았어?
경우 엄마 입구에서 안 만났어요?
그 여자가 그래? 정말 웃기는 여자네. 지는 술 냄새 풀풀 풍기면서 들어오더만.
경우 엄마가요?
늦었네요.
아, 예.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서 못 마시는 술을 좀 먹었더니.
난 제사라 시댁에 가서 일만 죽어라 하고 왔는데.
예.
보니까 술이 제법 만땅으로 취했더만은.
지, 진짜예요?
참나. 내가 왜 비싼 밥 먹고 거짓말을 해?
저녁 드실 때 드세요.
아이고, 뭘 매번 이렇게.
근데요, 아저씨. 그 남잔 삼동에 산다던데요? 짠히 소문 다 난 걸요, 아저씨?
소문이 다 났어?
그럼요.
아니요, 이동이요.
호래비래나 그렇다던데요?
호래비는 무슨? 고등학교 거정 댕기는 아들, 딸이 있는 은행 지점장인가 뭔가 하는 놈이래도만.
자기네 지점장 이동에 산다 그러지 않았어?
어, 그럼 왜?
아니, 그냥.
그 집 부인 근처에 괜히 얼씬도 하지 마.
난 그 집 누구 코빼기도 모른다 뭐. 보통 키에 약간 느물대는 타입에 앞머리는 약간 대머리끼가 있고. 지하주차장 사건 남자요. 그 남잔 딱 한 번 본 얼굴이더라고요.
아유, 관둬 관둬 그만해. 그런 인간들 얘기해봤자 덕될 거 하나도 없구만. 그만해.
아유, 얼굴도 탔네. 응? 아주 재밌었어?
아줌마!
왜요?
왜요라니? 지하 주차장에서 남자랑 뭐 어쨌다고?
아니에요. <laughs> 내가 왜...
시끄러. 네가 아니면 누구야? 살다 살다 별 해괴한 누명을 다 쓰네.
니들 먼저 집에 들어가 있어.
인제 봤더니 스포츠센터에까지 소문이 쫙 퍼졌대. 자기도 그 소문 알고 있었지? 그래서 나한테 그날 밤 그 시간에 술 취해서 들어오지 않았냐고 물었잖아. 아, 아니, 뭐? 내가 술에 취했어? 술에 취한 건 너였잖아. 그러고 보니까 뭔 짓 하다 왔는지 브라우스 앞이 터져서 움켜쥐고 온 건 너 아니냐고? 그게 나야? 대답해보라니까?
왜 그래?
아니, 아, 아무것도 아니야, 여보.
아, 서방님 되시나 보지? 사모님 단속 좀 잘하시지 그러세요.
이게 무슨 소리야?
아무것, 아무것도 아니야, 여보. 아무것도 아니야.
박명호 맞습니까?
그런데요.
이 자식이! 아! 이 자식아! 너 같은 놈한테 죽도록 말도 내 자식아!
아이고, 왜 들리는 아저씨!
일어나! 아유, 아저씨 나와요, 아저씨!
가만 사람아!
아저씨 나와요! 이거 좀 놓으란 말이에요!
한두 번 일이 아니잖아 도대체. 아이고 그래, 이런 건 아침이 아니고. 아이고 한 번 두 번 해야지, 한 번 두 번 해야지, 한 번 두 번 해야지. 아이고 그래, 가고 나가, 나가, 어? 나가라고, 나가.
경호 엄마! 미안해.
속이 후련하니?
아이고, 아이고, 갔어. 첫사랑이었대. 옛날에 은행에 다닐 때 좋아하던 사이였대. 근데 그 인간이 바람기가 있어가지고 유부남인데도 그냥 그렇게 꼬셔댔나 봐. 부인한테 딱 걸려가지고 난리가 아니어서 해줬대. 그놈이 우리 동네 은행 지점장으로 다시 오는 바람에 그때 딱 한 번 만났다는 거야. 이 아파트에 같이 사는지도 몰랐대. 만나자마자 술을 마셨대. 어? 근데 뭐 술을 못 마시잖아. 그러니까 술이 취했어. 집까지 데려다 준다 그러더래. 거절도 못하고 그냥 어, 얼떨결에 그냥 탔나 봐. 거길 나가긴 왜 나가? 첫사랑은 무슨 얼어 죽을 뭐 첫사랑. 첫사랑 안 해본 사람이 어딨어 이 세상에.
며칠째 술이랑 해온 게 이게 뭐야 이게? 응? 이렇게 일을 엉성하게 처리하면 어쩌자는 거야?
평소 하던 규정대로 처리했을 뿐인데요.
아 그럼 지금 내가 생태집을 잡고 있다는 거야? 응? 아 일 처음 해? 에휴.
전 그냥 궁금한 걸 못 참고 사람들이랑 사귀는 걸 좋아하는 것뿐이에요. 이번 일도 이렇게까지 될 줄은 정말 몰랐어요.
이번뿐이 아닙니다. 아, 집안에서도 이런 분란을 일으킨 게 어디 한두 번인 줄 아십니까?
그 원인을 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?
그저 그날 있었던 일이라든지 하루를 어떻게 보냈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시나요?
에, 두 분께서는 오늘부터 당장 같이 상담을 받아보십시오. 사 주 동안 열심히 노력을 해보시고 다시 오시기 바랍니다.